와, 돌일하면서 신발이 엄청 까져버렸네.
구두 닦은 건 왜 그렇게 좋아했어, 형?
내가 되게 좋아하는 품목이거든. 근데 그러고 보니까 진짜로 자기 전에
음,
자기가 딱 정리하고 자는 게 첫 번째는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것 같고,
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마음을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
그치.
김창옥 TV는 계속 하잖아. 새로운 내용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머리에서 겹치면 안 된다는 거에 대한 엄청 강한 생각이 있어.
강박. 음,
그만큼 머리가 계속 움직이는 거야.
음,
계속 기획 구성하고
음,
그런 어떤 균형점을 맞추고, 강연이 거의 그렇거든.
음,
되게 복잡다단한 심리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머리로만 해내면 안 되고 실제 마음이 그래야 되거든.
음, 음,
근데 실제 마음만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 몸이 그것을 기능으로 수행해내야 돼.
갓, 음,
계속 계속 히트곡을 내듯이, 대단한 히트곡을 내지 못해도 계속 진짜로 우리 김창옥 TV처럼 50만 뷰, 60만 뷰, 100만 뷰 하려면 그것도 대박 히트는 아닌데 어느 정도 히트잖아.
음, 음, 그럼요.
그러려면 이제 그런 노래 가사, 뭐 멜로디 이거를 해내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머리를 엄청 쓰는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이거를 할 때는 되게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음.
그리고 되게 단순한 육체적 그 동작이거든.
단순 노동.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그러니까 솔직히 나는 이 앞치마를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으면서 그 생각을 안 하게 된 것 같아.
기분 좋지. 음,
그러니까 이걸 하면서 그게 정신이 이렇게 쉬었던 것 같아.
맞아.
넌 자기 전에 뭘 정리하거나 뭘 케어하고 자니?
오늘 찍은 파일들. 당연한 걸 왜 물어? <laughs>